화이팅 해가지고 30개, 30개입니다. 자, 우리 남성분, 네, 30개 가능하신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참가자거든요. 이 둘이 마지막입니다. 30개, 31개만 되면은 외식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흔들릴 것 같으니까 밟아달라고요? 두 개 다 밟고 시작할게요. 자, 준비 시. 네, 여러분들이 보시는 건 힘콩 풀업바입니다. 지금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폭죽과 함께 제 다리 벌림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쳐다보고 폭죽 보고 있죠? 네. 이곳은 송도 맥주 축제 B존입니다. 와, 와, 와.
멋있다.
와, 와. 와, 여기 장난 아닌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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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내가 날아갈 것 같은데. 와, 자, 자, 자. 이렇게 해도 끄떡없는, 네, 힘콩 풀업바입니다. 우리 군인 끝났구나. 아, 아쉽습니다. 네. 몇 개죠 지금? 35요? 35요? 36입니다. 37입니다. 1등이에요. 더 안 해도 괜찮은데. 아, 여기까지입니다. 37개로 1등을 차지합니다. 아, 이게 바로 송도 맥주 축제, 여기 맥주 축제 1등의 현장입니다. 몸이 생각보다 좋아요. 네. 와, 아니 생김새는 되게 순둥순둥한 느낌인데, 몸이 괴물이었어요. 자, 우리 남성부 1등을 차지하신 우리 남성분께 외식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Wow. Wow, wow. 37개로 1등을 차지합니다. 네, 여러분들 폭죽 터짐과 함께 저희는 철봉 오래 매달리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잠시 후 9시 30분에 커플 스쿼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안고 사랑하는 와이프를 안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기를 가장 많이 하시는 분께 외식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 9시 30분에 만나 뵙도록 하고요. 참가 신청은 왼쪽 첫 번째 부스로 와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앞에 있는 풀업바 턱걸이 철봉은 힘콩에서 나온 겁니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 같아, 비. 비인 같아, 아빠.
아우. 저게 마지막인가 봐.